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스카이문스테크놀로지 이름도 길어요. 시간에서 상한가 갔는데요. 이 종목을 보니까 자, 시간의 상한가 같단 말이죠. 보시면 그렇죠. 시간의 상한가 갔는데 우리가 이 종목은 공시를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먼저 공시를 보고 분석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들어가서요. 스카이문스 테크놀로지죠. 이렇게 보시면 자, 이제 주주총회, 임시 주주총회를 소집 결의를 했어요. 보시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저는 그런 게 뭐냐면, 자 봅시다. 자, 쭉 보시면 임시 주주총회에서 어떤 의견이 있냐면요. 잘 보세요. 바로 이 부분이에요. 지금 사업 목적을 추가했단 말이에요. 사업 목적 뭐예요? 전구체 등 2차 전지 소재 판매요. 그러니까 2차 전지 관련 이슈를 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지금 사업 목적 추가 이슈로 인해서 얘네들이 또 시간의 상한가하고 여태까지 올랐던 거죠. 주가 자체가 올랐던 흐름이에요. 그러면 어차피 지금 올랐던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요 종목 우리 내일장, 월요일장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내일장 전략은 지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때요? 1,000원짜리가 9,000원까지 갔죠. 저는 이 종목을 보면 이 종목이 생각나요. 이 종목 CCS. 이 종목도 어땠어요? 보시면 얘는 방송국이었잖아요. 그죠? 주가 자체가 얘도 500원짜리 6,500원까지 갔다 하면 저는 자꾸 이 종목이 생각이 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대응점이 되면 대응을 하는 게 맞는데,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지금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주식은 뭐다? 추세다, 이렇게 많이 말씀드려요. 추세라는 게 뭐죠? 예, 수익을 이렇게 추세, 이런 걸 추세라 그러잖아요. 그럼 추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눌림목이에요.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높은 산이 있으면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갑니다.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것처럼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절대 한 번에 못 올라가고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들이 필요해요. 이 쉬어가는 구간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럼 이 눌림목 구간에 있으면 내가 기준이 없다 보니까 첫 번째 매도를 하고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갑니다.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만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냐면 바로 장대 양봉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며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로는 이탈했다 돌파할 때 저항이 되기도 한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 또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음봉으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저점에 확인이 가능해요. 뭐가 가능하다? 저점에 확인이 가능하다. 그래서 어떻게 저점을 확인하냐면 이럴 때는 항상 음봉에 저점을 그으시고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을 긋는 거예요. 그래서 1번, 2번, 3번이라면 캔들 자체가 저점에서 올라오면서 확실히 2번에 안착이 됐을 때 우리는 저점이 확인이 됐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얘는 지금 음봉이 여기 나왔잖아. 그쵸? 그러면 큰 음봉이 나왔기 여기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죠. 6,770원, 6,750원과 7,550원 일봉이고 6770, 6750. 자, 봅시다. 6750. 그 다음에 하나는 또 얼마죠? 7,550원을 거요. 자, 7,550원. 자, 이렇게 그어요. 이렇게 그어놓고요. 자, 이렇게 그어놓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내일장 전략을 하나 세우기 전에 여러분들 이걸 좀 보셔야 돼. 제가 항상 올해 예상 섹터를 이렇게 만들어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게 반도체 관련주가 있고, 그치, STO 관련주가 있고, 자율주행, 뭐 로봇 있어요. 저는 그래요. 지금 우리가 1, 4분기 때는 반도체 관련주였고, 2, 4분기 때는 자율주행과 AI 플랫폼이었어요. 3, 4분기 때는 뭐다? 로봇이에요. 무조건. 로봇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삼성전자 이슈도 있잖아요. 삼성전자에서 자율주행을 포기하고 로봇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제는 로봇주를 사셔야 되는데 제가 로봇 대장주는 여러분들께 지금 공유해드리려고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저평가된 로봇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된 로봇주들 같이 좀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잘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우리가 이제 내일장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봅시다. 먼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냐면 점상이 나올 수 있어요. 점상. 점상은 뭐예요? 바로 상한가죠. 바로 상한가를 간다 그래서 점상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걸 점상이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걸 점상이라고 하는데 내일 나올 수 있는 만약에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점상이 나오면 절대 매도하는 게 아니라 이 상한가 물량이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가 한 줄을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됐으면 점상으로 끝나면 아시죠? 이렇게 그 다음날 점상가를 하면 뭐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점상 매매법이니까 점상이 나오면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한 줄을 여기다 매수로 걸어놓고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내일 7,330원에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7,330원을 거요.
그죠? 여기서 시작을 해요. 그거 놓고 차트를 좀 크게 해서 보고, 자, 그 다음에 얘가 여기서 중요한 자리는 어딜까요? 장대 양봉의 절반인 이 가격도 중요한 가격대. 그래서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해서 이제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장대 양봉의 상한가 좋고 내일 7,900원 위에서 이렇게 끝나주는 흐름이 나오면 얘는 보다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근데 저는 윗골이 나올 확률도 높고 저는 이미 시세가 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세력들이 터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시가, 고가, 종가, 저가의 흐름이 이런 흐름이 나올 확률이 제일 커요. 1,000원짜리가 9,000원 900배가 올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일장 대응을 하시는 점상이 아니면 무조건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시가 이탈하지 않으면 홀딩하는 전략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이렇게 대응을 하시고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들 시장이 많이 하락을 했죠. 보유 종목 상담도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